하드웨어 없이 절감하는 포인트들을 찾아주는 게 같은 활동들을 똑같이 하더라도 에너지를 덜 소비할 수 있는 공간을 제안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안녕하세요. 나인와트 대표 김영록입니다. 기본적으로 나인와트에서 제공하는 솔루션은 건물의 에너지를, 낭비되는 에너지를 찾아서 절감하는 솔루션입니다. 이 낭비되는 에너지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런 것들을 캐치해내는 역할이 중요한데 그런 캐치하는 포인트가 데이터라는 겁니다. 건물의 에너지 사용량, 건물에서 에너지를 어떻게 쓰는 사람들의 패턴, 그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어떤 것에 문제가 있고 어떻게 해야지 절감할 수 있다라는 걸 도출하는 게 나인와트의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와트라는 거는 다 아실 겁니다. 전기를 일반적으로 쓰는 최소 용량 단위, 일상적으로 쓰는 게 와트고요. 20와트의 형광등을 LED로 바꿨을 때 떨어지는 수치가 약 9와트 정도가 됩니다. 그것들을 가지고 모티브로 했고요. 그런 면에서 일상생활에서 한 개의 전구를 바꿨을 때 절감할 수 있는 와트를 저희가 이제 최소 단위의 9와트 해서 이제 9와트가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는 2천만 동의 건물이 있는데 2천만 개의 다른 성격을 가진 사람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단하는 것도 어려워요. 사실 이 많은 건물 중에서 가장 문제가 있을 건물을 찾는 것가 더 중요하거든요. 탄소는 혼자 열심히 줄였어, 에너지를 열심히 줄였어 하는 건 캠페인이에요. 저희가 계량하고 그것들을 정량화해서 탄소를 가치화하는 영역도 저희가 보조해주고 있습니다. 저 창호의 투명한 창호의 성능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소비자는 잘 몰라요. 이게 100만 원짜리인지 50만 원짜리인지 그거를 판단할 수 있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보의 비대칭성이 너무 커집니다. 소비자는 자기가 입는 옷을 사는 것처럼 비교를 뭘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걸 판단을 해야 되는지 이것들을 알 수가 없으니까는 사실 비대칭성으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해결하고자 저희가 낭비되는 에너지에 포인트를 줘서 에너지 분야에 낭비되는 에너지, 그리고 데이터를 통해서 낭비되는 에너지를 찾는 기술을 가지고 회사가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가정이랑 사무실이랑 비교하시면 돼요. 집에 에어컨 켜놓고 조명 켜놓고 바깥에 안 나가잖아요. 왜? 내 돈 나가니까 신경을 쓰는 거예요. 왜 냉방병이라는 말도 안 되는 용어가 생겨요? 그만큼 세게 에어컨을 틀어놓고 있고 그만큼 신경을 아무도 안 쓴다는 거예요.
하드웨어는 일단 비용이 들어가고요. 누군가의 설치를 해야 된다는 물리적 공간에 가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거리도 있고요. 비용도 들고 즉시성이 떨어집니다. 근데 소프트웨어는 일단은 비대면이에요. 그리고 낭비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비용이 생각보다 덜 듭니다. 무엇보다도 바로 행동할 수 있어요. 센서를 통해 가지고 낭비되는 에너지를, 낭비되는 포인트를 제어한다는 건 하드웨어. 근데 이것들을 하드웨어가 아니라 알림을 통해서 아니면은 인지시키는 거죠. 너가 지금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행동을 해. 행동을 유발하는 겁니다. 행태를 개선시키는 쪽으로 유도하는 겁니다. 5층에 조명 에너지가 돌아가고 있어요. 그거를 알려줌으로 인해서 누군가는 끈다라는 거죠. 알려만 줘도. 이런 식의 하드웨어 없이 절감하는 포인트들을 찾아주는 게 저희가 가진 기술의 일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것들을 개선하는 게 저희가 하는 역할이기도 하고요. 저희가 공간을 이해하는 건 일단은 공간은 물리적 공간은 당연히 이해를 하고요. 빈 공간이지만 여기에 누가 들어오냐에 따라서 이 공간은 변화되지 않습니까? 그 변화되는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 거는 문화적인 걸로 볼 수 있다라고 하면 그 문화적인 걸 수치화해서 저희는 그거를 통계화시키고 그거를 데이터화 시켜서 그것들을 분석을 하는 겁니다. 가장 큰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소비자한테 혜택을 주는 게 아니라 선택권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즉 에너지를 쓰고 말지를 권리를 줘야 되는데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는데 그걸 안 줬다라는 거고요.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을 소비자한테 넘겨줘야 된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어떤 걸 선택하더라도 이렇게 쓰면 많이 나올 거야 라는 걸 알고선 그 청구서를 받는 거랑 그냥 청구서를 받는 거랑은 차이가 있거든요. 데이터를 통해서 패턴을 인식하고 그거에 대해서 선택권을 준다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회사 다니면서 익혔던 기술들은 일을 하는 기술이지 회사를 운영하는 기술이거나 회사를 이끌어가는 기술들은 아니었어요. 다 처음인 사람들끼리 있는 거예요. 신입사원도 처음, 저도 처음. 엔지니어하고 이제 대표의 이제 밸런스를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맞추는 과정이 힘들었고요. 요것들을 이제 초반에 이지스나 언더독에서 많이 도움을 주시면은 조금 좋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모르는 것들을 어디에 물어봐야지, 어떤 사람들을 알고 있어야지 이 문제를 해결할지가 중요한데 자기가 필요한 부분들을 꼭 친구나 동료 창업가가 아니라 전문가한테 꼭 피드백을 받고 같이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메인 비즈니스이자 기초가 되는 에너지 맵을 가지고 한 거였고요. 디지털 에너지 진단이 있습니다. 건물을 단위로 디지털 진단하는 게 있는데 진단 비용을 받습니다. 저희가 그런 비용들은 전기차를 사면은 보조금을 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건물도 리모델링을 할 때 그린 리모델링을 하면 보조금을 줍니다. 그런 것들을 저희가 하기 전에 이제 진단하는 역할을 저희가 그거에 대한 관련된 서비스 비용을 받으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즈니스를 B2B가 하나 있고요. B2G가 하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밸런스가 지금 B2B 진단 영역이 좀 크긴 하지만 B2G는 에너지 맵에 점점 더 파워풀하게 성장이 되기를 저희도 희망하고 있습니다.
고객을 설득하는 거는 일단은 비용이죠. 그 다음에 시간, 이것들에 대한 이제 베네핏이 얼마만큼 효과가 적일 거라는 걸 알려주는 건데 바로 할 수 있다. 이것들을 이제 설득을 하는 과정이고요. 그런 면에서 하드웨어를 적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유리하다. 인풋 비용 자체가 좀 덜 들어간다. 그런 것들을 계속 어필을 하면서 이게 필요하다. 그리고 실제로 되냐. 약속에 대한 문제를 저희는 해보고 안 되면 서비스 비용이 없습니다. 단 손해볼 거는 저희한테 커뮤니케이션하는 시간적 손해가 조금 일부분은 있습니다. 그런 게 가장 큰 장점으로 저희가 다른 서비스 대비 좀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가지고 설득을 하고 있고요. 설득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는데 설득하기 위해서 소비자를 만나는 단계가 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저희가 계속 지속적으로 마케팅으로 홍보를 하거나 저희를 알리는 역할을 지금 하고 있고요. 그런 게 조금 잘 되면 소비자한테 접점 포인트를 만드는 게 조금 수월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습니다. 가치 소비나 환경에 대한 이슈를 공감하시는 시대로 이제 전환되고 있고, 그것들의 중요성들이 사회에서 소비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다수는 건물에 대해서 집중을 할 때 저희는 어떤 건물이 문제인지를 찾아내는 거에 집중을 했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시대가 저희를 좀 도와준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의 건물에 대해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건물을 거래할 때 항상 첨부해야 되는 신용평가를 만드는 대표적인 기업 중에 하나가 되는 게 저희가 생각하는 슬로건이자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인와트가 생각하는 공간은 에너지를 소비하는 생물체인 거예요. 생물체가 활동을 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소비해야 되고요. 그런 소비되는 에너지를 절감하면서 효율을 높이는 게 나인와트가 하는 행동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저희가 그런 기술을 소프트웨어적으로 좀 많이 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은 음식을 팔고 같은 사무 공간이라고 해도 에너지를 과소비하면서 운영되는 공간이 있을 거고요. 에너지를 덜 소비하면 똑같은 문화를 이루는 공간들이 있을 겁니다. 저는 후자에 같은 활동들을 똑같이 하더라도 에너지를 덜 소비할 수 있는 공간을 제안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런 것들을 만들려고 이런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공간은 물리적이지 않고 소프트웨어를 통해 가지고 그 공간에 활동하는 사람들을 제어하는 건데, 이 제어가 불편함을 느끼면 안 되거든요. 저희가 에너지를 하는 기업이지만 에너지를 절감하기 위해서 더운데도 불구하고 에어컨을 끄게끔 하면은 공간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은 불편함을 느낍니다. 이것들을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 공간에서 만들어줘야 되는 게 이제 기본인 거예요. 어떠한 공간에서 무언가를 이벤트를 발생시키든 무슨 산업을 하든 사업을 하든 간에 기본은 거기 안에 있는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불편함은 물리적인 불편함도 있지만 비용적인 불편함도 있고요. 시간적인 불편함도 다 고려를 해야 됩니다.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 기준은 감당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 돼요. 소비자가 이 정도는 불편함을 감당할 수 있는 적정선을 만들어야 돼요. 에너지라는 거는 제어를 한다든지 환경에 대한 이슈를 건든다라는 건 소비자한테 어쩔 수 없이 불편함을 끼치게 됩니다. 방만하게 쓰던 것들을 제어한다라는 거거든요. 감당할 수 있는 불편함들의 기준을 잘 잡으셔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서비스나 아이디어나 사업화 모델을 잘 녹여서 하시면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나인와트 대표 김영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